식욕은 의지로 조절되지 않습니다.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고 억지로 끊는다고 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식욕은 뇌가 만들어내는 생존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배고프지 않아도 음식이 생각나고 식사 직후에도 간식을 찾는 건 몸이 아니라 뇌 회로가 그렇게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렙틴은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입니다. 지방세포에서 나오고 뇌에 이제 그만 먹어도 된다고 알려줍니다. 하지만 렙틴이 아무리 나와도 수용체가 반응하지 않으면 포만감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걸 렙틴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지방이 많아도 계속 배가 고픈 이유입니다. 렙틴 저항이 생기면 뇌는 여전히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면 식욕은 계속 올라갑니다. 문제는 여기에 인슐린 과잉이 겹치는 겁니다. 단 음료, 과일, 액상과당이 많아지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혈당이 떨어질 때마다 허기가 더 자주, 더 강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수면 부족, 스트레스, 이 두 가지는 렙틴과 인슐린을 더 망가뜨립니다. 잠이 부족하면 그렐린이라는 식욕자극 호르몬이 증가하고 렙틴은 더 둔해집니다. 스트레스가 높으면 코르티솔이 분비돼 몸은 에너지를 더 저장하려 합니다. 결과적으로 먹고 싶은 마음은 더 강해지고 먹고 난 뒤에 만족감은 점점 줄어듭니다. 이 상태에서는 식욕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다시 재조정해야 합니다. 식사 리듬이 일정해야 합니다. 끼니를 불규칙하게 건너뛰거나 간식을 자주 먹는 패턴은 뇌의 식욕 회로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복합 탄수화물, 식이섬유, 단백질 중심의 식사를 하루 두 번 또는 세 번 일정하게 유지해야 렙틴의 신호가 회복됩니다. 수면은 하루 일곱 시간 이상 가장 효과적인 식욕 조절 전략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고강도 짧은 운동 십 분 정도만 해도 식욕 억제 효과가 나타납니다. 단순히 열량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뇌의 식욕센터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식욕은 조절의 대상이 아닙니다. 설계의 대상입니다. 뇌는 환경을 기준으로 체중의 기본값을 설정합니다. 이걸 체중의 설정점이라고 부릅니다. 그 설정값을 낮추는 방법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을 충분히 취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결국 뇌는 몸이 안전하다고 느낄 때 저장을 멈추고 꺼내 쓰는 모드로 전환됩니다. 몸이 바뀌려면 뇌가 먼저 안심해야 합니다. 지금 괜찮다고 느껴야 식욕도 멈춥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버티는 게 아니라 조건을 바꾸는 겁니다. 설탕을 줄이고 수면을 지키고 간헐적 단식을 반복하고 몸에 맞는 리듬을 유지하면 식욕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게 진짜 회복이고 그게 감량보다 더 중요한 조절입니다.